그러니까 모두 다 상상도 못하고 생각도 못하는 것 같아. 실질적으로 인간은 몸과 혼과 육신이, 영과 혼과 육신이 서로 유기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유기적인 관계. 마음이 병들면 혼도 병들고, 혼이 병들면은 영도 병들고, 영이 병들면은 혼이 병들고 육신도 병들어. 이 유기적인 관계를 내가 치유사역을 했기 때문에 이해를 하게 되고, 그래서 그 원리를 통해서 영이 언제 어느 때 어떻게 역사하는 것까지 자꾸 알게 되더라고. 예수님도 치유사역부터 먼저 했어. 병이 왜 오는가? 죄 때문에 오는 거예요. 죄 때문에. 영적인 병이 먼저 오고, 마음의 병이 오고, 그 다음에 정신적인 병이 오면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도 다 병이 들게 돼 있어. 그리고 몸이 굳어버리면은 마음이 굳어. 강팍해져. 새 시대는 새로운 영을 주고 부드러운 영을 주겠다 이렇게 했어요.
아멘.
그래서 부드러운 영, 부드러운 영은 뭐 춤추는 몸에서 보고 부드러운 몸에서
할렐루야.
그거를 마음이 부드러워야 몸이 부드러워져.
아멘.
또 생각도 부드러워져. 그래서 성경이 빨리 열리잖아.
아멘.
그래서 표현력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자꾸 표현을 해야 돼. 말씀을 안다고 생각해서 말을 안 하니까 상대방이 오해를 하는 거야. 내가 그래서 뭐 이번에 말씀 많이 깨달았어요. 이번에 시험이 들어가지고 아휴, 내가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나도 표현을 별로 안 해. 내 마음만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 상대방은 이해를 못하니까, 이해를 못하게 될 경우에는 오해가 자꾸 생겨. 인간관계에서 이것이 요즘 자꾸 문제가 되더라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과도 그런 관계가, 그런 역학적인 관계가 자꾸 생기는 거야. 사랑의 관계도 역학적이라. 어떤 에너지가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지.
내 속에서도 그 사람과 속 사람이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야. 이 원리를 이해를 해야 돼. 그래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속 사람이 하나님과 통하게 되고 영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되는 거야. 영으로 관계가 돼야 돼. 그 영을 모르면은 하나님과 소통이 안 된다는 얘기야.
아멘.
그래서 찬송을 부르면서도 이게 속 사람이 찬송하는 거하고 그 사람이 하는 거하고 달라. 난 귀가 오늘 잘 안 들리고 보청기를 안 끄고 보청기 껴도 잘 안 들려. 젊었을 때는 목소리만 봐도 그 사람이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는가, 속 사람이 얼마나 깨트려졌는가, 이걸 보인다고. 그래 나는 찬송가 팀을 항상 데리고 다녀, 부흥회 때. 그래서 찬송가를 한번 이제 부르고 싶어서 모두 다 이제 얘기를 하는데 와서 찬송을 부르는 사람들이 대개 와가지고 아, 사랑하시, 야, 치면 쳐! 은혜가 안 된다. 세상에서는 그런 소리를 좋아하고 반주도 악보를 보고 하지만은 예수 믿는 사람은 악보 없이도 그냥 탁탁탁 쳐. 어? 그게 영이야. 그래서 얼만큼 이게 속 사람이 기도를 많이 했는가, 어떻게 내가 속이 이제 말하면은 방언 기도도 속 사람이 기도를 해야 이게 속에서 기도가 나와. 억지로라도 터트려야 돼. 억지로 안 터트리면은 이게 속에서 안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껍데기만 자꾸 내가 감정만 이렇게 하지만은 이거 변덕쟁이야. 변덕을 많아. 그래서 속 사람이 강건해야 돼. 속 사람이. 그래서 이것이 그것뿐만 아니고 모든 속 사람이 보는 눈과 귀가 또 다 달라. 그 사람이 보는 거. 오감각이 발달돼야 된다. 그래서 속 사람이 보는 눈하고 그 사람이 보는 눈하고는 완전히 반대야. 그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 사람의 생각과 속 사람의 생각도 반대야. 그래서 살고자 하는 자는 죽고 죽고자 하는 자는 산다. 이 역설적인 진리가 있어. 그래, 내가 살고자 하는 자는 내가 잘났다 하는 사람들이 잘났다 하는 사람들이 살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자꾸 잘났다고 교만한 거야.
그래서 잘났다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가라사대 <laughs> 이래야만 은혜도 안 될 뿐만 아니라 이게 굳건한 굳은 마음을 가지기 때문에 속 사람이 부드럽지를 못해. 속 사람이 부드러워야 부드러움이 나와. 그래 웃음도 부드러움이 나와. 부드러움이 나와. 그래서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할 것이요, 부드러운 영은 예언도 할 것이요, 환상도 볼 것이요, 꿈도 꾸고. 이상 중에도 이상 중에 하나님 말씀이 나타나거든. 비몽사몽간의 말씀이 나타나. 그 비몽사몽간에는 꿈인 것 같기도 하고 깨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나중에 성경이 열리다 보면은 이게 하나님이 잠을 안 재워. 자꾸 이제 이게 꿈인지 생신지 모를 정도로 자꾸 이런 일이 현상이 자꾸 생기면서 환상도 생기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본다고. 그래, 은사를 저하는 사람들, 이거를 내가 설명을 해주려고 하면은 굉장히 어려워. 그 성경에서 그걸 일일이 성경을 이렇게 풀어서 이제 비밀이 느껴지고 보이는 거야. 하나님의 속성이 그걸 자꾸 보게 해. 그래서 경건의 훈련을 해야 되고 영성 훈련을 해야 되는 거야. 안 하면은 자꾸 이제 겉으로만 자꾸 보고 보는 대로만 판단하고 육의 사람에 대해서, 육의 사람은 땅에 속한 사람이라 그래. 땅에 속한 사람은 하늘에 올라가기가 힘들어. 미운 오리 새끼처럼 이 세상에서는 영의 사람이 핍박을 받아. 그러나 하늘을 날 때는 할렐루야! 엄마 나 따라간다! 하고 미운 오리 새끼에서 벌벌 날아가니까 휙 하늘로 오리는 올라가려고 하니까 파닥파닥 파닥 날개가 있어야지.
아멘. 아멘.
날개, 신령한 날개, 그 하늘에 올라가는 믿음, 하늘에 올라가는 이 모든 사고방식과 생각들.
아멘. 아멘.
그래서 은사를 가르쳐 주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 공격이 많아서. 말씀을 열었는데도 말씀을 열면은 은사도 나타나고 다 나타나게 돼 있어. 제일 처음에 성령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말씀이 나타나니.
그런데 그 다음에 성령이 나타날 때 그 영성훈련을 제대로 안 해버리니까 그냥 말씀도 안 나타나게 되고, 그만 성령이 자꾸 소멸되어지기도 하고 슬프게도 하고 성령을 우리가 무시하게 돼서 이렇게 된다고. 그래, 이거 오늘 또 본인이 오래간만에 왔어요. 이 책을 이제 교정을 이제 마지막 봐야 되는데 못 오게 하니까 못 왔어. 그래서 이제 이걸 주고 교정을 좀 봐야 돼. 교정을 보면 책도 이제 제대로 속옷은 입었는데 말귀는 잘 알아들어. 하나님의 역사도 잘 봐. 냄새도 자주 보는데 영적인 냄새도 잘 맡아. 말씀이 안 들려서. <laughs> 말씀이 안 들리게 이상한데 그게 하나님이 그동안에 그게 교회까지도 빌딩을 줬다고 지하실에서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게 맨날 만날 하나님이 만날 그렇게만 역사하는 줄 알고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안 되는 게야. 왜 안 되는 거 싶어가지고 이제 말씀을 이제 열어서 이제 좀 공부를 해야 되겠다. 말씀 속에 이유가 다 있고 원인이 다 있어. 과정도 있고 결과도 있다 이 말이야. 그 결과가 없으면은 아무리 시작이 좋아도 헛된 거야. 그래서 원인과 과정과 결과, 현재와 과거, 현재, 미래, 또 이제 육에 속한 사람, 육신에 속한 사람, 신령한 사람, 전부 3단계야. 계시록도 보면 전부 3단계야. 전부 다 성경에 보면은 그에 다 3단계를 기본으로 하고 있어. 이게 보이지 않는 비밀을 여는 사람의 눈에는 보이는데 문자로 보면 안 보여. 그래서 성경을 열어야 되는 이유도 오늘 우리가 마지막 단계까지 가야지 하나님의 아름다운 무지개 색깔이 다 나와. 하나님이 증거로 무지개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준다 이 말이거든. 저 책이 이제 앞으로 나오면 여러분 한번 보라고. 알록달록한 인생 무슨 천국의 보물도 홍옥석, 청옥석, 뭐 녹보석 자꾸 이렇게 색깔로 말해. 우리 사람도 색깔이야. 까만 놈 있고 하얀 놈 있고 빨간 놈 있고 빨간 옷을 비슷하게 입은 계시록 오늘도 오늘 계시록 할 거야. 계시록 할 건데 붉은 옷도 있고 자주빛도 있고 비슷한 거야 전부 다. 비슷하니까 하나님 말씀도 비슷하게 해.
어떤 사람들은 목사님 뭐 가서 영과 혼과 육을 치료하는데 그거 목사님하고 똑같더라 하고 보면 나는 완전히 달라. 그래 분별을 못한다고 사람들이. 겉으로 말하는 것만 그걸 자꾸 보니까 나는 원리적으로 말하는 거야.
아멘.
원리적으로 말하는 거하고 이론을 말하는 거하고는 달라. 이론하고는 달라 또. 보이지 않는 영의 원리를 말하는 거니까. 그거를 예수님은 진리와 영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 그게 실상이야.
아멘.
그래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제사를 드린다는 거고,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실천해서 섬긴다는 얘기야.
아멘. 아멘.
그래서 몸으로 산제사를 드린다.
아멘.
어? 우리가 몸으로 산제, 우리 인생 자체를 전부 이제 실천을 해야 된다 이 말이야.
아멘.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시작이야 그거는.
아멘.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말도 맞는 말이지만은 완전한 말이 아니고 온전한 말이 아니니까 그것은 쪼가리야. 한쪽만 아는 거야. 그래 부분으로 아는 것은 온전한 게 아니야. 하나님은 온전하게 알아야 해.
아멘.
영과 혼과 육신이 우리가 온전하게 전인격적으로, 영적으로도 그렇지만은 우리가 육신적으로도 또 인격적으로 혼은 인성, 예, 지정의 다 말하는 거야. 그런데 그러니까 삼분법 속에 또 지정의 삼분법이야. 예? 혼 속에 지정의야. 그럼 지정의가 우리가 생각과 감정, 의지. 그런데 제일 문제는 마지막에 의지를 안 드려. 이제 구원을 받기는 받았는데 내 자신의 의지를 드리는 것이 제사고 헌신이야. 나를 드려야 돼. 내가 그러면 내가 희생이 따르게 돼 있어. 그게 제사야. 몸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실천을 해라 이 말이야. 산제사 실천을 안 하면은 그러면 순종이지. 실천이란 말은 그 순종이지.
아멘.
순종을 안 하고 그냥 하나님이 해주시니까 다 해라 이카마, 그거는 그 사람한테는 교회가 많아서 아이고 나는 한 500명 모아서 하고 이렇게 오히려 죄를 짓는 사람이 돼. 하나님 앞에는 뭔가 자꾸 겸손해서 얻어 터져야 되거든. 내가 얻어 터졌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도 좀 겸손한 것 같지.
아멘.
안 얻어 터졌으면 나도 모가지 뻣뻣하지. 종로 가서 사람들 목사들 많이 만나면 모두 다 새까만 이 후배 목사들이 딱 목이 빡 들어가. 인간적으로도 내가 쥐한테 뭐 저할 게 없어. 어? 내가 쥐한테 뭐 잘못한 것도 없고 쥐한테 고분고분할 필요도 없어. 왜 그럴까? 하나님 때문에 내가 마음을 그래도 다스릴 수 있어서 화가 덜 나니까, 독을 마시더라도 내가 독을 잘 안 마시니까, 그래서 겸손해지는 거고, 하나님의 세계는 그럴수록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보이더라도 약하게 보이고 무능하게 보이고 보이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는 존귀한 자요, 약한 자가 강한 자가 되고 지혜로운 자가 되는 거야.
아멘.
그게 축복이야. 실제적으로 세상 사람들은 안 그래. 전부 자기 잘났다 하고 세상의 지위를 차지하려고 하고 뭐 박사학위를 딸락하고, 하나님 앞에 박사를 따야지.
아멘.
난 저 가짜 박사 그 일부러 걸어놓을 작정이야. 그래야 사람들이 저거 해놓고 왜 그러려고 하면 가짜 박사를 자랑하려고 하는 거야. <laughs> 그러면 가짜 박사가 너무너무 많아. 영어 한마디도 못하면서 미국 가서 박사학위 받아오자 하는 그건 가짜지. 미국에 그 한참 이게 뭐야, 이 무슨 운동, 응? 무슨 운동이 있었어. 그 넘어지고 하는 사역. 그 사역 하는 사역 모두 여온 사람도 300만 원 내고 그 갔다 왔대. 그 돈이 있으면 내가 부자 되겠다 했다. 가서 구경만 하고 오는 거야. 내가 은사를 가르치니까 구경만 하고 흉내만 내는 거야. 도둑놈들. 그래서 내가 은사 안 가르쳐. 실제적으로 내 마음이 변화되고 내 생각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 거지. 뭐 흉내만 내고 내가 넘어떨어지니까 넘어지는 게 이제 이 마술로도 이게 되는 거야. 신발 신어라. 얘는 넘어진다. 이 신발 신어봐라 하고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이 암시에 걸려서 넘어져. 이 암시가 무서워. 모르게 자꾸 이게 우리들에게 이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묵시나 암시나 비슷한 거지만은 그래도 그 속성이 다르다 이 말이야. 속성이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 있느냐, 하나님의 속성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되는데, 이 속성은 안 보이거든. 속성은 안 보여. 노래 소리도 속성이 안 보이고 행동도 속성이 안 보이고 생각도 속성이 안 보여. 속성을 보는 게 속 사람을 본다 이 말이야. 예수님은 사람을 속을 다 보는 거예요. 성경이 열리면 속을 다 봐.
사람의 속을 다 본다고. 속 사람이 발달이 돼. 그렇게 영어로는 많이 알아. 그래. 영어로는 많이 아는데도 말씀이 안 열리니 답답하잖아. 뭔가 빠진 거야. 그래서 자, 은사를 가르치려고 하니 이거는 말로 잘 안 되거든. 행동으로 봐야 돼. 그래 오늘 이렇게 이렇게 춤을 잘 추든지. 여기 보면은 책 보면 영서를 쓴다고. 영서를 쓰는 것이 내가 쓰는 거하고 영서는 성령에 이끌려서 내 생각 없이 그냥 손이 움직이는 대로 쓰거든.
아멘.
그 영서라. 그 영서 훈련을 통해서 나중에 예언도 하는데 예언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예언을 하는 거야.
아멘.
그 시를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나타내는 거야, 보니까. 그래서 그거를 보고 또 그림을 그렸어. 그림을 그렸는데 이미지라. 그림이 이미지, 그림이 이미지라. 성경도 이미지야. 그 색깔을 알록달록하게 써놨어. 제일 처음에 예사로 볼 때는 이까지 뭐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보면 볼수록 깊은 의미가 있어. 너무 깊어. 자꾸 보면 볼수록 더 깊어. 아이고 처음에 우습게 생각했다가 그 일반적인 그 은사로만 이렇게 생각했다. 나도 참 그런 것을 그 깊이까지 몰랐구나 이렇게 하면서 나도 많이 깨달았어요. 여러분이 이제 은사를 성경에 열리려고 하면은 마음도 부드러워야 되니까 이렇게 춤을 추든지 <laughs> 영서를 쓰든지 방언도 통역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연습을 자꾸 해야 돼. 억지로라도 해야 돼. 예. 그래서 이거를 그거는 인위적이다 그래. 이게 다 인위적인 반응이다 하고 그건 귀신의 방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것을 억지로라도 자꾸 속 사람을 터트려야 돼. 속 사람이. 예? 그래서 샘솟도 올라와야 되는데 안 올라오니까 우리가 또 그걸 해야 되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나도 일하는 차원에서 내가 안 터졌으니까 나도 또 그렇게 터트려야 돼. 그래서 그걸 마중물이라 그래요. 펌프질 하려고 하면은 펌프질 해서 가짜 물을 붓잖아. 가짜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꾸 따라 하다 보면 할랄랄랄랄랄랄랄 나오는 거야. 속 사람이 따라 나오는 거지. 그렇게 해서 속 사람이 자꾸 이렇게 발달이 되어지면은 그러면 그 사람이 하는 이론하고 속 사람의 이론하고 맞아져야 돼.
그러면 조화를 이룬다. 이렇게. 그 사람은 그래, 그 사람하고 속 사람 옷을 입어야 된다. 내가 지금 속 사람을 옷을 입어야 된다 하기에 그거 말로 하기가 얼마나 힘들어. 굉장히 힘들어. 몸으로 성경 연다는 것도 그렇게 다양하게 다 말해야 되니까 성경에 잘 없어. 성경에 잘 없는 얘기를 하니까 이상한 눈으로 보는데 결과는 하나님의 생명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 이 얘기야. 그러니까 이제 지금 성경 열린 사람은 내가 보고 저 사람 예빈나 봐라. 은사는 이 책 봐라. 몸이 부드러운 사람은 <laughs> 이거 봐라. 나는 이러면 이제 좀 속 편하게 생겼어. 쉽게. 그렇게 해서 몸이 하나님 앞에 실천할 수 있는 사람, 그렇게 한 산제사로 드리라. 그 때가 온다 이 말이거든, 예수님이.
아멘.
때라는 것은 그래서 그 그릇이 된 사람, 그릇이 된 사람을 때가 된 사람이에요.